안녕하세요. 캠핑하는 나무늘보 슬롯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릴입니다. 그릴. 숯불 그릴입니다. 뭐 일본 말이 많이 써 있어요. 근데 뒤에 보면 Made in China입니다. 까면은 이렇게 전용 가방에 담겨 있습니다. 전용 가방이 있고요. 얘를 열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들어가 있고 어, 대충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맨 마지막이고, 어떻게 되는 거지? 맞는 것 같은데? 그러면 아, 이건 설명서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설명서가 없네. 어이씨, 설명서도 없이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라고. 응? 얘도 아, 이렇게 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결합이 되고, 그러면 얘도 결합이 돼야 되는데 얘도 이렇게 결합이 들어가야 되는데, 에이씨, 하나 둘 삼 단 이런가? 왠지 제가 잘못 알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. 어, 원래 안 들어갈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 들어요. 맞아 맞아, 원래 안 들어갈 수도 있겠다. 어, 그런 생각 갑자기 들었습니다. 아하, 이렇게 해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Yes. 이해는 했는데 이해는 했는데 왜 안 되지? 오케이, 이런 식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예, 예. 그리고 얘는 얘, 얘 손잡이 같고요. 이렇게 해서 되는 집게, 이게 쭉 펴져야 되는데 펴졌나? 음, 원래 안 들어가는 게 맞나 봅니다. 예. 이렇게 일단 삼 단 돼서 여기에 이제 숯을 넣고요. 예, 여기에다 물을 좀 담고 이게 숯받침대 숯을 올리고 여기서 고기를 굽는 이런 형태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정확하진 않지만 왠지 그럴 것 같아요. 맞겠죠? 예, 맞을 것 같아요. 아, 원래는 이게 딱 여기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그래서 여기다 숯을 올리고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까매졌어요. 이렇게 손바닥이. 예, 뭔가, 뭔가 이게 그렇게 깔끔한, 음. 아니, 새 거라 그럴 수도 있죠. 전에 쓰던 숯이 이렇게 있습니다. 넣어주고요. 물을 바닥에다가 좀 깔아주고요. 그래야지 불쇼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고 이만큼. 전에 이제 제가 숯에 불을 붙일 때는 그냥 종이에 불을 붙여서 숯을 태우게끔 했는데, 그러다 보면 종이가 꽤 들어가요. 그리고 나서 문제가 뭐냐면 종이 재가 날립니다. 예, 종이 재가 많이 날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숯은 붙일 때, 불을 붙일 때 토치로 붙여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자, 토치가 이렇게 사놓은 게 있고요. 부탄을 연결해 보겠습니다. 토치에 부탄을 음, 이게 됐나 봅니다. 연결해서 불이 얼마 안 세네요, 생각보다. 자, 숯에는 살짝 불이 달궈졌습니다. 원래는 이제 숯이 다 타고 하얗게 된 상태에서 이제 고기를 구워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이 상태로 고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손이 많이 가네요, 의외로. 음. 삼겹살 구워볼까요? 삼겹살을 이렇게 삼겹살 샀고요. 자, 숯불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 등이면 되겠죠? 일단 숯에 불은 붙었어요. 예, 붙어서 굽다 보면 제가 있겠죠, 언젠가. 저도 요 그릴은 처음 써보는 거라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후추, 소금을 익기만 기다리면 됩니다. 언제 익을라나? 열기는 뭐 나쁘진 않아요. 딱 따뜻한 정도. 예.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잘 익고 있고요. 밑에 물을 깔아서 그런지 불쇼는 안 일어납니다. 예. 그리고 현재 요만큼 야옹이 꺼네요. 오, 좀 탔네. 야옹이 주면 좋다, 잘 먹을 것 같아요. 확실히 물을 깔아서 그런가 어, 불쇼는 안 일어납니다. 예. 그거 생각하면 나쁘진 않네요. 예, 물을 깔아서 불쇼가 안 일어나게 한다. 아이, 한 덩이가 아쉽긴 하지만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잘 먹을 수 있습니다. 뒤에도 소금 한번 쳐줄까요? 자, 이제 기다리면 어, 지금 상태로 봐서는 음, 나쁘지 않아요. 왜냐면 이제 밑에 물을 넣고 숯을 올리고 높이가 이 정도 되고, 그리고 또 집게로 해서 요걸로 해서 어, 불쇼가 만에 났다 싶으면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. 요런 장점들이 있어 가지고 어, 나쁘진 않습니다. 생각보다는. 숯불에 굽는데 불쇼가 안 일어나는 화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조립할 때 봤던 것처럼 이게 제대로 조립된 건지는 그건 저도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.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제대로 안 된 것 같긴 한데, 음. 그리고 밑에 이 구멍들이 뚫려 있어 가지고, 어, 구멍들이 있거든요. 바람도 통하고 해가지고 불도 잘 살고요. 숯불 그릴로 뭐 현재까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폴딩 라운드 그릴인데 정확한 뭐 브랜드명이나 이런 거는 없어요. 인터넷 보면 많이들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익었고요. 뒷면은 이렇게. 에이, 아이, 이거 갖고 양이 부족한데, 아이 참. 하나 더 구울까요? 그죠? 이건 너무 작아. 하나 더 구워야겠다. 이것만 먹기엔 양이 너무 적어서 한 덩이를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계 덩어리 하나, 하나 더 이렇게 구워서. 그래서 술 한잔 하려면 양이 좀 있어야 돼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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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, 잘 익었어. 얘도 잘 익었어. 비계가 있는 게 좀 올라가니까 확실히 연기가 좀 나긴 하네. 불이 좀 나긴 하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. 먹어볼까요? 음, 음, 에이! 또 떨어졌어요. 음, 음. 좀 맛은 있습니다. 쌈장 덜어서. 쌈장은 이렇게 튜브 형태로 된 거, 요게 편해요. 확실히 더 낫더라고요. 고기 올리고 쌈장 올리고 아까 먹던 볶은 김치 올리고 해서, 자, 소주 한 잔, 소주 한 잔. 아, 먹어보겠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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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타 다 버렸네. 자, 쌈장 찍어서 볶은 김치랑 아, 소주 한 잔. 음, 음. 역시 고기는, 삼겹살은 숯불에 구운 게 맛있긴 해요. 음. 성가셔서 그렇지 숯불에 구워서 따뜻할 때 먹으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요렇게, 요렇게. 음. 안 떨어지게 잘 잡고 요렇게. 음.
이제 숯불에 구우려면 손이 많이 가죠. 아무래도 그건 분명히 단점이에요. 그래도 맛있다는 거. 나중에 이제 그릴 철망을 이제 닦아야겠죠. 재활용, 이건 계속 써야 되는 거니까. 그게 좀 아쉽긴 성가시긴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써본 숯불 그릴 중에서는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이게 이 단점은 좀 조심스럽게 다뤄야 된다는 거. 이게 무게 자체가 얼마 안 나가기 때문에 약간 막 흔들흔들 하거든요. 불안불안해요. 그게 있어서 조심조심 좀 다뤄야 된다는 게 조금 이제 단점이긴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 부피가 작잖아요. 이렇게 다 접어지니까 음, 부피 적, 작고 뭐 이 기능적으로 괜찮습니다. 이 연기가 많이 나는 게 음, 기름이 떨어져서 불이 붙어야 되는데 밑에서 물기가 있으니까, 물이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하면서 연기가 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예. 이 폴딩 그릴은 장단점이 확실한 것 같아요. 예. 근데 가격이 저렴하니까, 가격이 삼만 원, 사만 원 안 했던 것 같아요. 가격이 저렴하니까 저렴한 맛에 한번 음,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사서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